자, 설명 좀 드리고 올게요. 봅시다. 저번 주에 이어서 다시 설명드리면 소설이라는 건 삶을 가장 잘 표현하는 문학 장르예요. 삶이라는 것을 이렇게 정해 볼게요. 시간과 공간적 배경 속에 존재하는 자아라고요. 그러면 첫 번째 자아에 해당하는 것은 인물이겠죠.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소설 읽어나갈 때 인물에 대한 정보 처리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그 인물을 구성하고 있는 것들은요, 성격 요소들의 총합이고 그 사람 속마음이에요. 그래서 성격 요소들이나 내면 심리들은 다 형광펜 치면서 갈 거예요. 자, 그러다 보면은 인물들 간의 충돌 같은 갈등도 나타날 수 있고요. 인물들 간의 관계에서 사건들, 인물들이 만들어내는 장면들이 보일 겁니다. 그렇게 사건, 갈등, 장면들이 복합되다 보면은 그게 바로 서사 줄거리로 이어질 거예요. 그러면 소설은 정보 처리 끝났습니다. 고전소설에서 인물이 많이 나오면 당연히, 또는 현대소설 토지도 인물이 많이 나왔죠. 주인공 집중해 서사를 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 초반부 인사배 세팅을 안 하고 들어가면 중반에 다 놓쳐요. 그래서 초반부 인사배 세팅을 확실하게 잡고 가세요. 이미 저번 주에 설명드렸던 거고요. 이쪽으로 와서. 그러면 수능에 출제되는 서사 구조의 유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서사의 동력이 인물에 있는 경우, 대표적으로 적성이전이요. 좀 이따 볼 거고요. 오늘 말고 다음 주에. 사건에 있는 거 대표적으로 토지 있었어요. 기억납니까? 습격. 토지주의반 습격. 인물과 사건이 있는 경우도 있고 또는 소재에 있는 경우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큰 산이라는 작품도 있어요. 고무신짝이 그래요. 분류해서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자, 그럼 이 작품은 뭐냐? 사건 장면 중심이에요. 맨 처음에 세팅을 딱 합니다. 그래서 조웅이 있고요. 조웅이 태자를 구했어요. 그래가지고 송나라로 복귀하는 중이야. 근데 이미 세팅은 다 됐어. 지금 한국에서 누군가 매복하고 있어서 이미 위기라는 것도 세팅이 다 됐어요. 그래서 초반부에 인물 사건 배경 세팅이 끝났어요. 인물, 조웅, 사건, 매복 위기, 배경, 한곡, 인사배 배경 세팅 끝났어요. 그래서 첫 번째 장면으로 옵니다. 첫 번째 장면은 일단 연주예요. 연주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꿈에 들어가요. 그게 아마 A 장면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A 이후의 장면에 큰 잔치가 첫 번째 장면, 두 번째 장면. 그리고 갑자기 꿈을 깹니다. 꿈을 깬 다음에 얘의 반응들이 있고 조웅의 반응이 있고 꿈속에서 예견했다시피 조웅은 적이 매복한 한곡으로 가게 되죠. 하지만 꿈속에서 나왔다시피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극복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각각의 어떤 역할들이 있어요. 당연히 인물 장면이니까. 그럼 이 꿈 장면은 되게 중요했던 거죠. 왜? 여기 때문에. 여기서는 두 가지를 다 보여줬죠. 첫 번째, 조웅의 위기를. 두 번째, 조웅의 조력자들을. 조웅의 조력자들은 하늘에 있는 조상님들이죠. 조상신이라고 쓸게요. 그래서 결국 조웅은 어떻게 돼? 위기를 극복하게 되죠. 이런 예지몽을 던졌어요. 그런데 조웅은 꿈 깨고 나니까 찝찝하잖아. 역시나 그런데 그런 예측된 사건들이 벌어졌고요. 됐습니까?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서 이걸 진짜 해설을 똑바로 못해요, 다들. 너무 안타까워. 뭐 국어 국문이고 뭐고 간에 못해. 오해석 난리 납니다. 잘 보세요. 이게 오답률 top 2였거든요. 25번 문제가. 아, 일단은 여기 저기 필기하고 오세요. 여기. 오케이. 여기 1분 정도 드릴게요. 필기하고 오시고 사진 찍어 올려주고 저한테 오세요.
자, 두세요. 자, 이 25번 큰 잔치 문제를 진짜 해설을 잘못해요. 서로의 공적이 아니라 각각의 공적이라고 해설해 주는 경우들이 있는데 진짜 심각합니다. 이거 진짜. 잘 보세요. 지금 우리 배웠던 내용부터 차근차근 볼 건데 일단 좋은 인물 있죠? 송나라 회복이라는 사건이 있네요. 태자를 구해서 왔네요. 위국이라는 배경으로 가고 있고 서봉국 병사가 매복한 한곡이라는 배경 사건. 그리고 첫 번째 장면 어디에 도착했어요? 연주에 도착했고 아직 한국은 안 갔어요. 그리고 이제 입몽 장면입니다. 당연히 꿈속으로 되게 신비로운 공간으로 돌아가니까 되게 환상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지. 이건 뭐 개념어라고 해야 됩니까? 근데 그냥 적어 놓읍시다. 개념어. 입몽하니까 여기는 초월적 세계로 가는 거잖아. 동의어는 뭐예요? 환상성이죠. 뭐 이런 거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그렇고, 그래서 보니까 만고 충렬문. 여러분 알다시피 그 시절의 유교적 가치관 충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 작품의 주제도 충이야. 조웅은 충분히 자기가 황제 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태자를 구해가지고 간단 말이야. 그리고 아버지가 역적으로 몰려가지고 되게 억울하게 고생을 많이 함에도 결국 충성을 다하거든. 어쨌든 글의 주제는 충성인데 계속 볼게요. 자, 이제 꿈속 장면이고 큰 잔치 장면이에요. 잘 봐, 여러분. 이 샵 넘버 2의 주인공 누군 것 같아요? 조웅은 아니지. 조웅은 이제 꿈속에서 이러면서 보고 있으니까. 누구예요? 당연히. 얼굴이 간혹 같으신 그분. 한 노인 그분. 황금관의 용포. 용포는 뭐냐? 중국 황제지. 아, 이거 몰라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봉황이 왕의 상징이고 중국 황제는 용이 중국 황제의 상징이야. 용포를 입고 있으면 황제야. 중국의 황제야. 그럼 봐봐. 높이 앉아있으니 당연히 이거는 황제겠죠. 내가 파란색 밑줄 친 건 전부 다 성격 요소들이야. 이 사람이 황제임을 알려주는 요소들. 그럼 어떻게 돼? 수많은 사람들이 밑에서 황제가 베푼 연회에 와가지고 술 먹고 뭐하고 뭐하고 있는 거야. 근데 지들끼리 재밌는 얘기해. 밑에 세 번째 줄 봐봐. 지들끼리 밑줄 치지 마세요, 이거. 지들끼리 쭉 보니까 재밌는 얘기를 해. 아니, 이것들이 지들만 재밌는 거 하네? 야야야, 잠깐만. 야야야. 나도 좀 궁금해. 야, 나도 좀 알려줘봐. 이런 상황이 있으니까 맨 윗자리에 앉은 제왕님이 뭐라고 하시는 겁니까? 어이, 여기 아저씨들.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야, 말 좀 들어봐. 니들 막 왁자지껄 하지 말고 한 명씩 얘기해. 한 명씩. 자, 주체는 제왕이에요. 제왕이 이렇게 명령. 자, 올려라. 자, 보세요. 여기도 봐봐, 여러분. 지금 이 대사 누가 쳤어요? 제왕이 쳤지. 맞죠? 그러니까 당연히 올리라고 했으니까 사람들은 올렸겠지. 그 공적에 대답한 건 주체 누구야? 제왕이죠. 그럼 이 대사도 누가 친 거야? 제왕이죠. 또 한 공적을 올리니까 거기에 왈. 이 대사 주체 누구예요? 당연히 제왕이지. 누가 주체야? 제왕이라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 문제의 정답은 1번. 왜? 참가자들이 주체가 아니라 누가 주체예요? 제왕이 주체라고. 이거 여러분 되게 많이 반복되는 오답 유형이에요. 주체 바꿔서 물어보는 거. 이해됐어? 정답 1번 끝이야. 이게 왜 오답률 top 2냐고요. 황당해요, 저는. 왠 줄 알아요? 정보 구조 처리가 안 되는 게 첫 번째고요. 지금처럼 주어만 잡아도 잡히잖아. 두 번째는 뭔 줄 알아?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기출 분석을 뭐 했는지 모르겠어. 진짜. 저는 이 문제가 왜 기억에 남냐면 정확히 기억나요. 이게 6월 평가원 치기 바로 전에 제가 대전 명의 수업을 할 때예요. 그런데 어떤 학생이 저한테 19학년도 수능 마지막 문제를 물어봤거든? 아직도 기억나, 진짜. 내가 개헤맸어요. 20분 동안. 병신돼가지고, 아씨. 근데 내가 이 얘기를 매년 하니까 진짜. 병신돼가지고 진짜 멋쩍게 해설하고 끝냈고, 6평 시험 치고 나서 다른 반 애들은 다 모르는데 대전 애들만 쌤 대박. 봐. 얘랑 똑같은 문제가 바로 여기 나와 있어요. 19학년도 45번. 그리고 20학년도 6월. 똑같은 문제가 45번이에요. 누가 이 대사의 주체냐 묻는 문제 유형이었어요. 소름 끼칠 정도로 바로 연계. 오. 나중에 볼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해법은 주어 잡는 거였는데 이미 주어라는 구조 처리해라. 이미 다음 19년 수능에 출제됐고 20년 6월에 발주 출제가 됐다. 20학년도 6월에 발주 출제가 됐다. 기출연계. 이걸 몰라서 그래. 세 번째는 뭐냐면 약간 이건 능지의 문제 같은데 그 문맥이라는 거를 좀 못 잡나 봐요. 잘 보세요, 여러분. 중세국어잖아. 고전이잖아. 현대국어랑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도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죄다 여기를 어떻게 읽은 거야? 아, 선생님, 저는 낮춤에 1인칭 대명사잖아요. 맞아. 근데 봐. 이건 뭐 기준이야? 현대국어 기준이잖아. 자, 그러면 문맥을 생각해 봅시다. 문맥을. 이미 이 대사의 주체는 누구야? 제왕이야. 이 대사의 주체가 제왕이라는 걸 보면 여기 있는 저는 뭐라고 해석이 돼요? 저, 자라고도 해석이 될 수 있잖아. 저자. 저는. 이 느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 야, 우리가 봐봐. 저기는 사람 얘기할 때, 이렇게 하기도 하잖아. 진짜 싸가지 없을 때는. 예를 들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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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람을 으로 부를 수도 있는 거야, 여기서는. 그러니까 사람을 뭐로 부르는 거야? 저. 저는, 저자는 한나라 신하였구나. 아, 뜻이 막 좋다. 오케이, 오케이. 아, 찬란해. 끝. 이해됐어요? 이 대사 전부 다 제왕이 듣고 음, 제왕이 듣고 음, 제왕이 듣고 음, 제왕이 평가해 준 거라고. 문맥으로 보나, 뭐로 보나. 근데 어떻게? 특정 단어만 발췌독 하시는 거야. 이 답답한 사람들이. 어? 특정 단어만 발췌독 하니까 다 틀리잖아요. 왜? 특정 단어, 저 낮췄네? 아, 그럼 자기들끼리 얘기하나 보구나라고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1번 괜찮네 하고 다 넘어가서 오답률 top 2 나왔다니까, 이게. 그 비문학 글로벌 금융위기 경제지문 나왔는데 그거 다 뚫고 얘가 오답률 top 2예요. 얼마나 황당해. 5분 안에 끝낼게요, 여러분. 자, 다시. 그래서 샵 number 1 인본 장면이고 샵 number 2 에헴하고 있는 제왕. 왜 굳이 이 장면 넣겠어? 그래. 19학년도 수능 내보니까 애들 털리니까 옳다구나 하고 냈겠지. 자, 그렇게 해가지고 막 주저리 주저리 떠들다가 야야야 잠깐만. 우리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알았어. 옛날 얘기 좀 그만하자. 지금 말이야 우리 조웅이가 뒤지게 생겼는데 어떻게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러면서 줄이 조웅에 대해서 예견하고 있다가 갑자기 누가 튀어나와요? 송나라 문제가 갑자기 짜잔하고 나타났어. 사람들이 그러는 거야. 아니 너는 왜 늦게 오냐 이 새끼야. 그러니까 문제가 뭐래요? 지금 뭐냐? 우리 웅이가 보니까 어우 서번 때문에 큰일 나겠어. 그래서 내가 조사를 찾아가가지고 부탁하고 왔다. 됐어요? 즉 이미 예지몽이고 조웅의 위기와 조력, 위기 해소. 이미 이 사건을 암시, 복선 깔아놓은 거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강모. 그리고 기분이 매우 안 좋아. 왜? 뒤지게 생겼는데. 그리고 중약 이후에 이제 한곡으로 왔어요.
배경. 뒤지기 직전이야. 뒤질 뻔했어. 근데 누가 나타나? 갑자기 노홍이 나타납니다. 그 연주에서 옵니까? 배경. 맞아요. 아, 조원숙 씨 봤어요? 이 영감은 도대체 누구길래 나를 알지? 제가 조웅인데요? 아, 보니까 왜 기뻐하는지도 나타나죠. 기뻐하다 내면 심리. 기뻐하는 이유는 뒤쪽에 나타나죠. 기뻐하는 이유 왜 나타났어요, 여기에? 이거. 왜? 늦어버렸어요. 됐습니까? 끝났어요, 그러면. 자, 볼게요. 지금 이거는 장면들이 서사를 이끌어가는 힘이기 때문에요. 잘 보세요. 지금 뭔 이상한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성문제는 봐봐. 이거잖아. 서번제의 관계에 빠져 위기에 처할 조웅을 돕느라 까 빠진 거지. 맞죠? 2번 선지. 틀렸지. 봐. 이게 왜 특이했냐면 배경이 딱 세팅이 되잖아요. 연주에서 한 곡으로 가고 있어요. 연주에서 한 곡으로. 정답 3번이죠. 기뻐했다. 내면 심리. 근데 기뻐한 이유가 뭐였어? 늦게 도착했음에도 만났으니까. 정답 3번 끝. 됐어? 그러니까 장면별로 이렇게 구조 처리가 됐으면 깔끔하게 답 나왔다니까. 봐봐. 이걸로 답 다 나오잖아, 지금. 이거 잡아내는 거라고. 다시. 시간 없으니까 바로바로 갈게요. 그 다음 문제 볼게요. A와 B. 자, A는 아까 뭐였습니까? 인몽 장면이었죠. B는 아까 뭐였습니까? 위기 장면이죠. 그러면 인몽 장면인데, 아 잠깐만. 굳이 인몽 장면인데 내가 진취적이어야 돼? 야, 위기 장면인데 낙관적이겠니? 되게 위기인데? 꿈인데? 위기인데? 그래. 인몽 장면이니까 환상성. 시대적 상황? 구체적인 현실성? 잠깐만. 인몽 장면인데 긴장감? 정답 5번이죠. 왜? 인몽 장면이니까 환상성, 신비로움. 그리고 위기 장면이니까 불길함. 인몽, 비현실, 현실의 위기. 정답 5번 끝. 25번 끝. 26번 볼까요? 1번 선지. 맞네. 이게 중략 전후의 핵심 사건이잖아. 중략 전후의 가장 핵심 사건이잖아. 이 일 때문에 이 일이 벌어진 거잖아. 맞죠?
2번 선지. 정답급 내면 심리. 왜? 봐봐. 자, 그 꿈속의 말에 대해서 반신반의를 했기 때문에 아씨 진짜 뒤지나? 아니겠지. 아 진짜인가 씨발. 그러니까 불안해서 이렇게 있는 거지. 꿈속에서 너 뒤질 거야. 너 큰일 났다. 얼마나 찝찝해. 근데 그냥 별거 안 신경 안 써. 에이, 뭐 하면서 넘어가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조웅처럼 아, 씨, 뒤지면 어떡하지? 꿈속의 말을 믿었기 때문이겠죠. 됐어? 꿈속을 확신하지 못했다가 아니라 오히려 정확하게는 이거네. 꿈속의 말을 믿었으니까. 뭐, 너 위기에 처할 것이다라는 걸 믿어버리니까 이렇게 불안했겠죠. 정답이 펑크. 결국 보니까요. 26번 내면 심리 문제였죠. 28번은 반복 출제되는 주체 잡는 유형이었죠. 24번은 장면 처리하는 유형이었죠. 24번도 내면 심리와 사건 장면 처리하는 유형이었죠. 이거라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뭘 잡아라? 인물 잡아라. 사건 갈등 장면 잡아라. 전체 포괄한 서사 줄거리 흐름 잡아라. 끝. 그냥 이거예요. 이걸로 다 끝나요, 수능은. 그래서 다음 주에는 소설을 좀 미리 해서 이 느낌으로 소설을 잡아갈 텐데 예습해오지 말고 복습은 해가지고 오세요. 02권에 보면 해설지 있으니까. 왜냐면 예습해버리면 약간 좀 김새. 여러분이 뭔가 오늘 루만 지문에서 터졌으니까 수업 집중력이 생긴 거야. 알겠어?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